술 장사하는 엄마가 창피해요. 내년쯤 결혼 예정인 평범한 여자예요. 엄마는 현재 술집을 운영 중이신데 동네 포차 느낌은 아니고 가라오케인데 티씨 개념 있고 도우미 종업원들도 있는 그런 주점이에요. 엄마가 직접 아가씨들 관리도 하며 말하자면 오너 겸 대마담 같은 느낌이에요. 남친에게는 가족 얘기는 많이 안 했어요. 그냥 엄마가 타지에서 가게 운영하신다 정도로만 언급한 상태예요. 아빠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이혼하셨고요. 사실 엄마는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쪽 일을 시작해서 여태 해오신 탓에 자식의 눈으로 봐도 평범한 인상은 아니에요. 또 저를 일찍 낳으셔서 제 또래 엄마들보다 많이 젊기도 하고 겉치장까지 화려해서 상당히 눈에 띄는데 이런 저희 엄마가 가게 한다고 했을 때 뭘 장사하는구나 눈치 못 채는 게 이상할 것 같다 생각하는데 정말 못할 거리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래도 사회에서 인식이 좋은 업종이 아닌 건 사실이니까 남친에게 오픈했을 때 남친보단 남친 부모님 반응이 두려워요. 엄마 덕에 자라면서 경제적인 고민 없이 살았지만 떳떳하게 엄마 얘기를 꺼낼 수 없다는 게 스스로 웃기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비참해지는 기분이에요. 딸이 돼서 너무 못된 걸까요? 결혼 얘기 오가는 남자친구에게 꼭 솔직하게 오픈을 해야만 하는 문제일까요?